그냥 다 내 잘못이야. 너 퀸 뽑은 것도 내 잘못이야. 씨발.
아, 이길 수 있어.
근데 웅이가 못하긴 했다.
시호야.
아니 그 요정 마법 먹은 게 약간 에러였어.
이번만 봐준다. 이번만 봐준다.
랑 그래서 너는 크라켄이나 몰락을 가면 좋아.
와, 이거.
아, 확인했어.
웅이 템 안 산 거 같은데?
어?
저들의 묘비만을 주문으로
맞지? <laughs> 레전드 레전드.
웅,
야, 기다려봐. 나 이거 좀 조금씩만 채우고 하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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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알아 알아. 뭐 말하려는지 알아.
웅아 이거 먹어.
만만해 보여? 큰 코 다칠걸?
죽고 싶다.
이거 이 위에 거 먹어줄래 너가?
이.
바보가 아니라면 겁 좀 먹었을걸?
천천히.
이제 싸우자. 상대 나왔어. 지금 강 없는 거라.
의지는 내면에서 나오지 칼날에서 나오는 게 아니야.
오케이, 다 채웠죠?
이렇게 하면 우리 안 돼. 좋지 않아.
나 기록 없다.
얘부터?
나왔어?
이쯤에서 그냥 끝내야겠어.
어? 위로 갈게 나. 얘부터 따자. 나이스.
내가 쌓인 게 많아서 말이야.
아래로. 지켜줄게. Nice.
야, 템 안 사고 이겼어. <laughs>
<laughs> Nice nice.
이제 해프닝이야.
나이스,
나이스.
저스트 해프닝.
이거죠.
침착하게 이겨버리고요. 아, 카타 가자, 무난하게.
모두가 새로 고침 뭐해? 아니야 웅아 너 가고 싶은 거 가도 돼.
아니, 너가 나야.
<laughs> 안 돼.
아, 잠깐만. 근데 나는 아칼리 입장에서 나쁘진 않거든.
다시,
아펠을 봐야 돼.
내 인생의 주인은
내가 자크
다시 펌핑 좀 할게요.
오케이.
내가 자크 일을 최대한 씹어볼게. 튕겨서.
하유.
나 믿지?
하이.
난 이거 먹을게. 여기 다크.
조금만 천천히 하시죠, 제이씨.
이건 내가 이겼네.
천천히가 어딨어?
씹었어.
천천히 할게. 난.
좌우자들이지.
나 힐 좀 줘.
빼면서 빼면서.
어?
어, 나이스 뭐야.
나이스. 해냈어.
나이스 웅아! 개 잘했다. 너 이거 너가 다 했다.
나이스.
필연은 막을 수 없지.
아니, 날 믿어준 너가 다 한 거야.
<laughs>
어?
어, 평타 왜 이렇게 세냐?
아.
뒤져, 이 짱년아.
<laughs> 나이스요. 이제 궁 배워서, 아니, 할만.
말넘심.
와, 가라에다가 심파자 터지면 존나 맛있겠는데?
걔네 좀 세 보이긴 하네.
왜 하필 6렙이 됐을 때.
있구요.
나 무서워.
진작 도망쳤어야지.
핀 노플.
난 이런 상황이 좋은.
아, 나 스킬 하나도 못 맞췄네.
가게 두어라. 쭈루룩. <laughs> 나이스.
아무것도 못했네.
믿어도 성공하지 않아.
아, 아직 다르킨으로 변신을 못해가지고.
언제 하는데 변신.
나이드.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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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그닥
따닥따닥따닥 딱딱따닥 따닥 따닥 딱딱 도로도 따라닥 딱딱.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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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그닥. 달려라 달려라 왕바오 달.
와, 깡차리 뭐야.
상황은 좀 깔끔하지 못하네.
어, 다음 턴에 변신할 수 있겠는데? 지금 22분 20초 남아있어서. 난 얘네는 이길만한데? 근거리라서?
장난은 여기까지.
잘해봐야지.
가보자. 이 조심.
웅야리.
행동은 대가가 따르지.
와. 어, 잠시만.
나 봤어?
어, 미안해, 웅아.
아니, 거기까지 못 봐줬어 이거.
이건 지겠다.
리신 아래 흰머리.
아, 이거 내가 못했어. 쏘리. 피했어야 돼.
진짜 존나 세네.
아, 이 새끼 왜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
내가 미안해, 내가 지켜줬어야 됐는데.
이렇게 잘 돌아다녀?
아, 내가 못했어.
이거 먹어야 돼. 이거.
너 먹어, 너 먹어.
차가운 관찰과 목표.
내가 막아줄게.
내가 널 지키지 못했어.
겨우 이 정도.
제발 줘라.
나는 피가 존나게 많이 찬다고, 친구요.
까비.
용의 시대는 끝났어.
얘 이렇게 피가 안 나네.
안 돼.
<laughs>
와, 가라 개사기다, 리얼.
나 가라의 심파자거든.
와, 피, 씨발, 말도 안 되게 참.
오케이, 변신 on.
드디어?
Yes, sir.
평화롭게 잠들라고.
쌍버프 가자.
정보 봅시다잉.
근거리 대전은 그냥 이길 것 같은데.
아펠 라이즈는 그냥 아펠 물면 이길 것 같은데. 이거 한번 바로
이거
그냥 달릴까?
가볼까?
데이지
명성을
아, 그냥 바로 달려?
나오면 데이지 먼저 점사해야 돼.
바로 잠시만 가보자. 아 잠시만 갈렸어.
이제 이거
나 좀만.
앞에 개딸핀데? 잡았다.
나이스 웅아. 이거 너가 다 했다. 나 한 게 없다.
아니. 날 믿고 이런 작전을 만들어준 너의 승리야.
<laughs>
너가 날 만들어.
나 아웃이요. 여기. 나 아래 힐 먹고 해야 돼.
난 문제를 사라지게 만들지.
나이스.
이게 그 아 데이지 존나 아프네 이 씨발로.
그러니까 데이지부터 해야 돼.
이동은 은밀하게, 자치는 신속하게.
뭐야 뭐 아직 싸우고 있어?
일단 부활 못 시켜주네.
갈리오 나서스.
자치는 신속하게.
뭐야 뭐 아직 싸우고 있어?
일단 부활 못 시켜주네.
갈리오 나서스. <laughs> 애들 전부 다 원 밖에서 죽어가지고 지금 둘이 싸우고 있는 거임?
<laughs>
나서스가 이기지 않나 이거?
갈리오가
에?
어?
갈리오 저 판단 맞아?
너무 빨리 나갔는데?
뭐지?
그니까
좋았어.
이거 한번 해줘야 돼.
어 뭐야 아 케인이라 쟤넨 줄 알았네.
뭔 티켓을 가야 돼.
아, 케인이 또 있구나.
이번엔 너무
어.
어 가보자. 세나 빨리 녹여보고.
세나가 있네. 세나 더블 쓰기 전에 받긴 해야 되는데.
한 번도 못 본 것 같은데. 아 마이자크 싸가지 없는 년들 지금 죽여야 되는데.
마스터이.
파인.
마이 왜 가인 있냐?
아, 그럼? 얘 어디 갔음?
야, 아, 빡세다. 이거 그냥 이거 먹으면서 하자.
마이 가인 컷? 그거 먹어? 아 뭐 예측 못했다.
뛰어달.
나이스.
마이 짤
아, 안돼.
그래도 조명이 비슷해지.
나이스. 딱 살려?
이겼어.
딱 살려?
까비스.
저기서 부활하기는 냅두지.
아,
야미.
나이스요.
내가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어.
<laughs>
교훈을 얻었겠지?
이
뭔가 상심하지 마. 너무.
아 그렇네.
세나 볼게.
갈리오 2랑 퀸 2 하면 판정
얘는 진드.
인간의 몸은 급소가 사뭇 다르니까
누가 이기지?
퀸이 웬만하면 이겨.
다 방어할 순 없지.
근데 완전 정면방에선 모르겠다.
어,
아, 씨발.
케인, 잘생긴 애들은 꼭 화제가 있다니까.
이거 아래 거 먹어라, 씨발.
응.
아, 씨, 개딸핀데.
오케이, 방어력 다 채웠다.
야, 사거리 뭐냐? 어, 안 되네.
이상.
나 가인이긴 하거든?
어, 잠깐만.
나이스!
나이스, 다행이다.
나이스.
나이스 가인.
어, 부활이 나올려나?
이제 몸이 좀 풀려.
아, 씨발, 그냥 싸웠어야 되나?
가인 이거 다음 판이면 다시 돌아옴?
싸웠으면 이겼을 것 같긴 한데.
돌아오지 않을까? 아레나니까?
아, 1라운드에 재사용 대기 시간이 되는구나.
근데 너가 이길만한데, 제이야?
이 말이 뭔 말이지?
이게 더 맞은 것 같기도 하고.
죽는 쪽보다 죽이는 쪽이 되어야지.
아니,
나이스.
어, 다행이다.
아칼리는 피가 왜 차? 뭐야 이거?
이러면 살림 판단이 맞았네.
어, 나이스 판단이었다. 이게 맞아.
너네 떨어졌냐?
아니, 아직.
이,
우리 나름 강팀이라고.
들어가자.
가자.
모데카이저 들어가자.
나이스.
야, 제이 알아서 이기고 만나자.
확인, 확인.
어, 우리 부전승이다.
나이스. 너 이러면은 가인 다음 판에 돌아오겠다. 개사기죠. 부전승 좋은데.
원래 안 돌아와.
누구냐?
지금 안 돌아왔어.
나 이래.
나서스?
나 좀 밖에 그냥.
아, 1라운드. 없네.
카마를 쓸지 단도를 쓸지는 기분뿐.
오케이, 나서스 궁 썼으니까 한 턴 빠져주고.
비상. 아칼리 비상. 오, 이걸 살아?
내가 해줄게.
못 해주겠는데?
어, 나 아칼리 존나 오래 사는데?
아, 씨야, 이렐리아 왜 이래?
죽었어?
아니.
못 잡았어. 이렐리아 존나 센데?
그렇지만 좋은 건 무기지.
나 홍 안 되는데.
괜찮아, 괜찮아.
아, 이거 좀 죽어.
와, 존나 현란하네, 싸움, 씨발. 왜 다 피가 안 나냐?
여기까지인가.
와, 씨발. <laughs> 존나 멋있게 싸우네.
아, 치감이 없어서 이렐 컨택이 좀 어렵다.
<laughs>
아, 이렐리아 저걸.
아, 근데 이렐 아칼리 존나 요리조리 개재밌게 하네, 게임.
아, 이렐리아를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이렐 따기가 어렵네.
더라고.
그러게. 아, 야, 저 이렐 나서스가 너무 괴물인데?
아, 좆됐다. 우리 1등 만났다, 이거.
1등 1엘인가?
난 혼자다. 그편 모든 게 나을걸?
아, 이래 근데 쟤는 진짜 어떻게 이기냐?
아, 근데 아까도 나만 잘했으면 이기긴 했거든. 치감도 있으니까.
지금 내가 갈게.
내가 이렐
세나나 케인 둘 다 나 상관없긴 한데.
일단 볼게.
너가 세나 가는 게 제일 좋긴 한데. 나 케인 대전인가?
나 나서스 가.
어, 좆됐다. 나랑 이렐이네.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건 아니야.
나 나왔어? 그냥 나왔어.
이렐 노플, 이렐 노플, 이렐 노플 노궁이야.
나서스 공 빠지긴 해. 의미가 없는 것 같긴 한데.
어, 나 비상. 미안해, 웅아.
어,
근데 나도 졌는데.
나 죽었어?
아, 이래 이거 어떻게 잡냐? 피가 안 달아.
부활 되냐? 이거 먹으면.
어, 씨발.
아, 얘는 너무 세다.
가갑에 아, 이거 이렐을 그냥 빨리 죽였어야 돼.
부활 쪽으로 가야 될 듯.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까비, 까비. 얘네가 1등 할 것 같아.
상대 부활 탔.
알았어.
이길 수가 없다, 이거.
이런 씨 사기꾼 새끼.
우리 2등 하자, 웅아.
나이스. 세나 자르는 게 잘 됐다.
쟤네한테만 지지 말자.
어,
젊음과 실력 최고지.
먹어야 되나?
어, 얘네 만났다.
얘라 이 개새끼야. 얘라 이 개새끼야. 아, 근데 저 이렐리아 나서스를 못 잡아.
야, 사실상, 우리 이거 이기면 우리가 2등이다. 웅아.
아니, 우리 피가 더 많아서 아직 괜찮아.
내가 일하는 건 너를 위해서야.
아, 너네 다음에 쟤네 만나자. 어? 아, 씨발, 비상.
어어.
씨발.
나도 졌는데? 와, 아칼리 왜 이렇게 세?
아,
나 죽었어.
어이, 씨발.
아니, 아칼리 왜 이렇게 세?
어, 씨발!
<laughs>
뭐야?
개세.
나이스!
뭐야?
뭐긴 뭐야.
나 이겼는데.
헤카림이 죽었지.
뭐야, 애초에 우리가 또 만났네?
아니, 아칼리가 말도 안 돼. 아이, 끝났네 이러면.
처형
이게 진짜 일리 없다는.
뭐야, 부전승이네? 뭐지?
야, 이거 뭐 어떤 주스 다 사면 돼?
어어어, 어.
깔끔한 마무리를.
안 돼. 안 돼. 이게 진짜.
아, 근데 나서스가 템이 좀 좋긴 하네.
나 누구지?
낡아 빠진 방식은 안 통한다.
또 내가 나서스네.
웅아, 넌 잘못 없어. 내가 못했어.
아니. 그런 너조차 케어하지 못한 내 잘못이다.
이럴 노플로고.
와, 근데 아칼리 세다 진짜. 저거 왜 센 거임? 이를 피 저렇게 싹 죽는 게
이렐리아 잡았거든?
진짜예요?
나 잡았어!
아니 이게 이걸 이긴다고? 아니 어떻게 이긴 거임?
나이스.
<laughs>
뭐지?
몰라, 나도.
왜 이긴 거임?
별거 아니네.
아, 범수를 팔아야겠다. 범수를 안.
이게 아레나?
이렐 그거야. 은신 있어, 은신.
아니, 아, 또 그냥 나서스네.
나 이렐이야. 이거 정해졌나봐.
씨.
다 보라지.
오케이, 나서스 궁 빠졌고. 꺼져. 나서스 궁 꺼져. 내가 이렐 볼게.
응. 아, 좀 안 좋다.
내가 해볼게.
오, 오,
근데 존나 이거 버틸만한데?
이렐 노공이긴 한데.
이럴만 먹임. 야!
오, 오,
와!
오. 부활 되냐?
미친 새끼 이거.
야, 시인.
너 하나 먹어.
지?
아, 너 두 개 먹어.
<laughs> 앞뒤가 다른데요?
야, 이거를 시인이?
안돼! 이렐 이렐.
할 건 다 하긴 했는데.
씨발 또 1대1이야. 이길 것 같은데 케인이. 와,
나하스가 좀 빡세네.
와, 이게 뭐야?
피읍 씨발.
나하스는 치감을
너 내 팀
와, 이거
안 가긴
와,
이렐 너
해가지고.
레전드.
감당돼?
야, 이걸 이긴다고?
아, 먹어, 먹어, 먹어.
<laughs>
와, 퍼포먼스.
응, 이러면 어쩔 건데.
퍼포먼스. <laughs> 와, 지리네.
와, 인성질까지. 와, 시인.
저들의 묘기만이 증명을
불건전한 게임 플레이 넣겠습니다.
<laughs> 아, 왜요?
예.
아, 왜요, 씨발.
너무 짜증나서.
시간 갔다.
죄송한데 실제로 넣었고요.
그래도.
시간 가도 나 안 질 것 같긴 한데. 어, 이번에 내가 이렐인 것 같은데?
아, 그래?
좀 먹었을걸?
맞네.
근데 아칼리가 뭐 할 수 있는 게 없네 이거.
내가 너무 정신같이 죽었네.
시인.
천천히 해야 될 것 같은데.
티모 모자까지 쓰고 왔어.
이렐 궁 돌겠다 저거.
아, 씨발, 이거.
이거 궁으로 부활 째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들어가야 돼.
비상.
2대1 하겠네.
아, 시인. 이러면 신고 나온 게 미안해지는데.
DPS를 따라갈 수가 없네. 뭘 해야, 어떻게 해야 될까?
상대방 근데 존나 잘 싸워.
씨발 빡세네.
마지막이야? 아닌가?
마지막.
이쯤에서 그냥 끝내야겠어.
진짜 마지막.
멀시.
나와스 필턴. 그냥 깝치지 말고 나는 kiting 하면 되겠다. 월라 하지 말고.
아무도 날 막지 못해.
이거 1대1 구도면은 이길만한데 1대1 구도가 안 나오네.
내가 깝치지 말아. 나 나왔어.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야. 누구도 뭐라 할 수 없지.
오시.
어, 잠깐만.
야, 너,
이걸 들어가. 아,
이게 안 되네.
데칼리.
내가 너무 멍청하게 하나. <laughs>
운명을 터뜨리는 대로 집중시켜야지.
아세세이야. 어? 오? 씨발!
진짜예요?
야 지금
이겼는데 이러면?
와,
나서스 갈아봐.
잠깐만.
신.
어떻게! 나이스!
야.
와.
와, 쇼 나이스. 어.
와, 이거 첼시오가 지렸는데?
존나 잘했다.
지워 잘했다.
신.